부산은 산업은행 부산 이전 때문에 속 많이 끓이죠? 사람들이 저보고 이 얘기 절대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제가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산업은행이 부산으로 이전하면 좋지요. 그러긴 하지만 여러분, 세상 일이라고 하는 게 한쪽이 원한다고 일방적으로 막 되는 게 아닙니다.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면 윤석열 대통령 3년 동안 말만 해놓고 뭐 했습니까? 그분이 할 수 있으면 했겠죠. 아니 뭐 의대 2,000명도 밀어붙여서 나라를 이렇게 만드는 추진력 있는 분인데 부산으로 산업은행 옮기는 게 가능했으면 바로 했겠지요. 못했지요. 어려우니까. 우리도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서울의 한국은행부터 산업은행, 주택은행 싹 다 그냥 부산으로 갖다 주면 좋겠는데 그게 됩니까, 여러분? 정치는 실현 가능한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이행함으로써 검증받고 재심의 받는 것 아닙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수준이 높아서 정치인들이 공약을 하면 아, 저거 가능해, 이거 불가능해 다 압니다. 불가능한 공약하면은 야, 그 속아 넘어가가지고 막 표 찍고 이러는 게 아니고 뒤로 가가지고 저놈 또 거짓말하네 이렇게 생각해요. 저보고 자꾸 아니 뭐 나중에 못하면 알 수 없지, 부산 산업은행 이전해 준다고 해, 부산 시민들이 원하지 않아. 제가 불가능한 약속 속여서 할까요? 그러나 여러분, 부산이 경제가 어렵고 인구도 줄고 젊은이들은 빠져나가고 힘드니까 대안을 만들어야 될 것 아닙니까? 제가 그 대안을 오늘 하나 만들어 가져왔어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북극 항로가 열립니다. 어떤 분이 그러시던데 그거 뭐 10년, 20년 후 일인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정치에서 20년은 순식간입니다. 10년 후 2035년 그거 순식간입니다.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그때 가서 준비해도 늦어요. 그리고 대형 해운사들이 대한민국이 아니라 일본에다 다 자리 잡으면 어떡할 겁니까? 뿌리를 거기다 내리고 있는데 갑자기 활성화돼서 우리가 그때 마 일로 오세요 모신다고 오겠습니까? 인프라도 구축해야 되고 앞뒤 연관 산업들도 함께 발굴해서 발전시켜 놔야죠. 누가 이거 먼 훗날 얘기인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치는 말씀드린 것처럼 없는 길을 만드는 것입니다. 20년 후, 30년 후 대한민국이 먹고 살 길, 이 나라의 백년지 대계를 만드는 게 바로 정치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저는 불가능한 약속을 하지 않습니다. 약속했다 못할 경우가 있지만 불가능하다는 걸 알면서도, 실현 가능성이 적다는 걸 알면서도 표를 얻기 위해서 사기를 치지는 않습니다. 그게 이재명의 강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믿어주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실현 가능한 얘기를 하나 그때 말씀드렸어요. 국가기관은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원래 여기저기 찢어놓으면 안 됩니다. 다 학군대로 몰아놔야죠. 긴급회의도 해야 되고 보고도 해야 되고 상시적인 의논도 해야 되는데 전철로 한 2시간씩 타고 다니면서 뭔 회의를 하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저기 찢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예외 딱 한 개, 해수부만큼은 부산에다가 옮기겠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해양 국가화, 부산의 해양 수도화에 가장 중요한 일들이 있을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산으로 유일하게 하나의 부처만 부산으로 옮긴다. 제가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는 부족하죠. 여기 회사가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이제 북극 항로가 열리고 그 전에 준비를 해야죠. 일단 해운 회사들이 들어와야 될 것 아닙니까? 작은 해운 회사라도 만들어서 키워야죠. 정부가 직접 지원해서 그 전 후방 산업들도 키워야죠. 조선 산업이야 워낙 우리가 잘 돼 있으니까 좀 더 지원하고 조정하면 될 겁니다. 관련 서비스 산업들 다 유치해야죠. 그중에 핵심이 해운회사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가장 큰 해운회사가 HMM이라면서요. 그 HMM 회사도 부산으로 옮겨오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게 민간회사라 쉽진 않지만 정부 출자 지분이 있기 때문에 마음먹으면 불가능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회사를 옮기는데 가장 큰 장애 요인은 그 회사에 근무하는 직원들이에요. 일단 그 직원들이 동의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는 중간 행사로 이 일을 직접 추진해온 전재수 국회의원한테 간단한 설명과 동시에 협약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